안녕하세요, oriori입니다. oriori의 강림던전 도전 영상 피에르 상급을 계속 실패했는데, 이번 강림 보스는 좀 여타의 강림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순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점수가 18,000대죠. 이 18,000대라는 건 상급을 클리어하고 특급에서 좀 좌절하시는 단계, 16,000대는 아마 클리어 하셨거나 또는 저처럼 클리어를 못 하시고 기록만 세우면, 지금 제 순위 보이시죠? 현재 4위입니다. 이것만 봐도 지금 랭커분들, 강림던전 좀 하신다는 분들, 뭐 필요에 의해서 뭐 필요가 없어서 안 하신 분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 대체적으로 좀 난다긴다 하시는 분들이 2만대를 지금 2만대 점수를 기록하시는 분이 한 분도 없어요. 지금 고작 18,000대입니다. 이 정도면은 이거 밸런스가 좀 의심스럽지 않나. 아니면은 제작진이, 그러니까 우리 개발자가 의도적으로 요것만 더럽게 어렵게 만들었다던가, 아무런 언급 없이. 근데 이건 솔직히 이건 아니지 않나요? 이건 어떻게 깨라는 건지, 그런 생각이 제가 하면서 들었어요. 어쨌거나 일단 실패하더라도 영상을 업로드하기 위해서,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덱은 제가 일단 여러 가지 덱으로 많이 도전을 해봤는데, 레이드 1팀 2덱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여기 이거는 공격과 방어, 그러니까 생존과 이 빠른 쿨로 인해서 빠른 쿨 모아감기로 빠른 쿨로를 줄여서 이렇게 하는 건데, 마지막에 좀 힘들더라고요. 마지막 패턴에서. 요거는 2힐 2모감입니다. 2페이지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3페이지부터 거기 지속 데미지, 초당 데미지 있죠? 그게 한 33,400까지 올라가요. 3400이면 10초 동안 힐을 안 해도 34,000 정도 단다는 겁니다. 그거를 제가 이 힐로 보완을 하는데, 문제는 제가 카페에도 올렸다시피 탄막 한 발에 56,000이 떠요. 근데 전차가 이 기본형 전차가 총 체력이 39,200이거든요. 그냥 한 대 맞으면 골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 진짜? <laughs> 원래는 물팀으로 이렇게 조합을 했었는데, 여기에다가 그 주술사 넣고, 그 다음에 힐은 우리 블리스 넣고, 근데 힐이 가성비가 제가 아그네스가 없어서 얘를 아멜리아를 썼는데 차라리 아멜리아가 낫고요. 공격은 지금 제 물 속성 중에 쓸만한 애가 서리폭풍, 근데 이거 데미지가 너무 약하고 게다가 각성도 안 했어요. 그렇다면 안나인데, 안나도 지금 65레벨에 지금 쌍둥이 운석, 이게 데미지가 별로 안 셉니다. 아, 사격딜은 조금 나오는데 만약에 스킬을 쓴다고 하면 차라리 얘가 나아요. 그래서 얘를 사용했고요.
현재 실패한 게 요거랑 요거, 요거, 이 세 팀은 전부 상급에서 좌절했습니다. 중급은 어찌어찌 깨는데 상급에서 전부 좌절했어요. 보스 앞에서. 얘도 한 벌써 두 번째 좌절한 거네요. 근데 지금 낼 수 있는 제가 덱이 얘밖에 없네요. 얘 덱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막판이 문제인데 막판에 그걸 극딜을 하느냐 아니면, 아, 애매하다. 진짜 누굴 써야 될지. 근데 딱, 아니 그렇다고 스칼렛을 쓰고 가면 막판을 못 견디고 잔다르크로 할까? 근데 이게 아야메 스킬이 이 보스는 앞에서 탄막을 뿌려가지고, 아, 그러면 이중 좋아, 이렇게 하자. 아니다, 극딜을 할까 아니면, 아, 애매하네요 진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중간에 위기가 있을 테니까 그냥 써야 될 텐데 어떻게든 버텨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 애매하다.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실패해도 업로드할 생각이니까요. 설명하느라 벌써 5분 지났네요. 일단 잡몹은 뭐 큰 위기는 없어요. 외려 저번 때는 잡몹이 뭐 골렘에서 좀 좌절을 했는데 이번엔 큰 위기는 없습니다.
이렇게 풀피를 회복해주고, 피에르가 좀 제일 짜증나는 게 탄막도 탄막이고 패턴도 패턴인데 지속딜이에요. 지속딜이 3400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초당, 그러면 10초 지나면 벌써 34,000이거든요. 말이 안 돼요, 이거 솔직히. 제가 하고 있는 거지만 정말 말이 안 돼요. 진짜 나를 몇 번이나 좌절시킨 건지 모르겠다. 얘 상대하는 데만 한 5분 내지는 6분 걸려요. 클리어한다면 7분이겠지만. 지금 지속 데미지 600씩 뜨는 거 보이시죠? 이게 점점 올라갑니다. 이거 잘못 피했다. 극딜을 하자니 힐을 못하고, 힐을 하자니 지속 데미지 무섭고 참 애매하네요. 탄막 패턴이 솔직히 앨리스보다 더 어려운데 나는? 쉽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개인 체감이 다 다른가 봅니다. 여우부를 쓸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이게 데미지가 자꾸 누적되면 나중에 위험해져서.
와, 지속 데미지 점점 올라가는 거 보세요. 1200이라고? 야, 이건 너무하지 않나? 이거 피하기가 어렵네요, 저는. 아, 잘못 눌렀다. 이러면 안 되는데. 기절 제한 때문에 참 기절을 함부로 못 쓰고. 이걸 어떻게 피하지? 어떻게 피했다. 그래도. 어쩔 수 없다. 이건 <laughs> 못 깼네요. 야, 2100. 이게 말이 되냐, 진짜. 와. 신기록은 갱신했지만 클리어하지 못했습니다.
밸런스 담당자가 혹시 뭐 페이커라도 되십니까? 도대체 이거 본인이 클리어하셨다면 아마 전설로 도배해서 클리어하셨겠죠? 이건 제 기준으로는 글쎄 이거 감당이 안 되는데요. 어우. 헐! 여러분 이거 실화입니까? 지금 상급도 못 깼는데 3위에요. 이 정도면 말 다 하지 않았나요 이거? 아, 글쎄 이건 제 체감상 이렇다는 거지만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꼈을지 모르겠네요. 휴, 클리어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계속 도전을 해보겠는데, 제가 만약에 클리어를 한다면 그 영상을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riori였습니다.